자, 십이 번. 자, 십이 번 이제 독해하는데, 자, when이 떴어. 이미 접속사가 딱 떠버리면 미리 뭘 예상해야 돼? 아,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나오겠구나를 바로 예상해버려야 돼. 그럼 이걸 딱 보는 순간 뭐야, 이 구문은? 이 구문은 딱 보자마자, 아, 주어가 동사할 때 주어는 동사한다를 예상하고 독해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 이미. 뭔 말인지 알지? 자, 문장 연결사 one. 따라서 얘는 뭐야? 보조동사 one, S, 그 다음에 O. 그 다음에 얘가 본동사 V, 얘가 S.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느껴야 될 건 뭐냐면, need to가 나오면 실제로 뭐야? 주제를 나타내는 표현이라는 건 좀 느낄 필요가 있고, 정확히 따지면 이제 얘 to 이하가 O. 근데 얘가 목적어를 가지니까 evaluate의 목적어가 길어지니까 to 부정사구가 여기까지 가겠네. 오케이? 여기까지 길어져요. 자, 왜 뭐뭐 할 때 네가 파트너를 찾을 때 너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평가할 필요가 있다. 그지? 미래의 파트너의 성질을, 기질을, temperament 중요한 단어야. 그지? 자, 첫 문장에서 주제를 갖다 한번 생각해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얘가 S. 무조건 그냥 SVOC, 그 에스브이만 그리면 되지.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표현이, 여기 십이 번에는 중요한 관용 표현이 되게 많이 떠. 반드시 독해 보조 노트를 만들어갖고 여기서 내가 요 독해 구조 분석을 할 때 선생님 여기다 써주는 건 단어장에서 절대 커버가 안 되는 단어만 써준다고. 이건 반드시 정리해서 암기를 해야 돼. refer to는 뭐야? 언급하다 말하다야. 아주 아주 중요한 표현이야. 반드시 알아야 돼. 언급하다 말하다. 이거 정리하고. 자, 기질은 말해준다. 무엇을? 한 사람의 특징적인 방식을 어떤 방식? 생각하고 행동하고 반응하는. 병렬이 떴네. ing, ing, ing 병렬. 이렇게 걸어줄 수 있어야지. 이렇게 약속된 패턴 그대로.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아주 작은 병렬이지만 effective하고 satisfying이 걸렸네. 그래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체가 S. 그 다음에 depend on이 V. 그 다음에 얘가 O. 그 다음에 전치사니까 열고 닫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여기서 또 중요한 숙어가 떴지? depend on이야. depend on인데 이 depend on하고 도- 똑같은 숙어, depend on하고 똑같은 표현, rely on, 그 다음에 count on. 이 세 개는 무조건 암기를 해야 돼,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공식이야. 무엇 무엇에, 무엇 무엇에 의존하다, 의지하다 이런 표현이야. 무엇 무엇에 의존하다, 의지하다. 반드시 암기. 요 세 개는 세트야, 세트. Depend on, rely on, count on. 이거는 암기를 해야 되겠네. 자, 효과적이고 만족하는 파트너십이란 건 달려있다, 의존한다. 무엇에? Compatibility. 이 단어가 아주 아주 중요한 단어야. 양립 가능성 이런 말이거든. 즉, 뭔 말이야? 양립. 너희들이 대학교 가서 룸메이트를 만나게 되면 정말 중요한데 기숙사 같은 데 가면 정말 자기하고 너무 안 맞는 사람이 있어. 그건 뭐야? Compatible 하지 못하는 거지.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종교하고 우리가 정치는 절대 붙지 않잖아. 왜? 그건 서로 대화로서 양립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자, 그럼 여기까지가 됐네.
양립 가능성 무엇에? 파트너의 성질에. 자, 그 다음에 이 표현 나왔지? 자, 이건 구분할 수, 이걸 구분 못하는 애들도 있어. there가 지시부사로 쓰일 때하고 유도부사로 쓰일 때 이걸 구분 못하는 애도 있다고. 지시부사로 쓸 때는 뭐야? 저기 이거지. 야, 탐 어디냐? Over there. 그때는 뭐야? 저쪽에 이런 표현으로 지시, 어떤 방향을 나타내는 지시부사로서 뭐야? 저쪽에 이런 표현이야. here의 반대말로. 여기 here, 저기 there. 근데 유도부사는 뭐야? 유도부사는. 유도부사로 쓰일 때는 there 다음에 뭐가 반드시 나와? 비동사가 나오고 그 뒤에 뭐가 나와? 그 뒤에 주어가 나온다고. 이게 공식 세트지. 해석은 어떻게? 해석은 주어가 주어가 어떻게 된다? 이 there 플러스 be를 어떻게 해야 돼? 주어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쳐줘야 된다고. 뭐냐, 알지? 우선 there가 지시부사하고 유도부사로 쓰이는 거 구분하고 유도부사로 쓸 때는 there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주어. 그지? 꼭 기억해야 돼. 특히 뭐야? 요 비동사의 수일치를 어디다 해야 돼? 여기다 해야 된다는 거. 즉 여기가 a book이면 there is a book이고 여기가 만약에 many books야. 그럼 어떻게 돼? There are many books가 돼야 된다고. 오케이? 음. 주어가 뒤에 있는 거니까 정리하고. 자, 여기까지 돼 있어. 자, 그럼 뭐야? There is니까 얘는 유도부사니까 얘가 동사. 그 다음에 얘, 얘가 동사고 얘가 동사고 얘가 주어가 되겠네. 그잖아. 근데 단수니까 is가 나온 거야. 오케이? 근데 여기서 핵심적인 표현은 이걸 모르는 거지, set을. 여기서 독해가 안 된 애들의 특징은. set이 뭐냐면 set은 현재도 set이고 과거도 set이고 과거 분사로 쓰일 때도 set이야. 자, 그럼 여기서 set은 뭐겠냐? 과거 분사 set이야, 여기서는. 따라서 과거 분사가 얘가 뭐야? 형용사로 쓰인 거지. 과거 분사인 set이. 따라서 뭐야? 고정된, 정해진 이런 의미로 쓰인 거야. 여기서 set이. 따라서 뭐야? 정해진 combination 조합이야. 조합. 그지? 조합. 그러니까 어, 나하고 가장 어울리는 조합. 이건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야. 그잖아. 분명히 그랬잖아. 만족스러운 파트너십은 양립 가능성에 달려 있는데 그게 정해진 조합이 없어. 내성적인 애는 누구하고 어울려야 된다. 이렇게 정해진 건 없다고. 그런, 그지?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표현이 work에 동그라미 치고 별표. 그리고 work의 뜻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어. 우리가 흔히 알아는 건 일하다 이런 뜻이 있어. 일하다. 근데 얘가 명사로 쓰일 때는 어떤 뜻이 있냐면 명사로 쓰일 때 일하다 말고 작업, 작품 이런 뜻으로 많이 쓰여. 이걸 꼭 알아둬야 돼. 예술, 예체능 분야로 나오면 얘가 작업이나 작품이라는 뜻의 의미로 쓰인다라는 거. 명사로. 꼭 기억하고. 근데 정말 중요한 건 동사로 쓰일 때 요 일하다보다 중요한 게 예를 들면 명사가 소개팅을 나간대. 대학생이 됐어. 선생님, 저 소개팅 처음 해봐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럼 내가 야, 가서 예를 들면 굉장히 진지한 표정을 지으면서 뭐 맛있는 걸 많이 사줘라. 그리고 집에 갈 때 꼭 바래다 줘라. 그 다음에 갈 때 이렇게 손을 꼭 한번 이렇게 아니야. 자, 그렇게 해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래갖고 명사가 그 다음날 왔어. 그럼 내가 명사한테 뭐라 그래? Does it work? 또는 Did it work? 이렇게 하는 거지. Did it work? 거기서 그게 뭐겠어? It은 나의 조언. 나의 조언이 효과가 있대 이 말이야.
효과적으로 작동하다, 이 뜻이 정말 중요해. 효과적으로, 효과적으로 작용하다. 이런 느낌으로 쓰이는 게 되게 많아. 자동사를 쓰일 때. 오케이? 이게 아주 중요한 뜻이야. 꼭 잡아놔야 돼, 이 뜻을. 자, 그러면 여기서가 이제 그 뜻이지. 즉, 뭔 말이야? 정해준 조합은 없다. 여기서 문장 연결사 one, 관계대명사네. 주격 관계대명사. 얘가 문장 연결사이면서 동시에 주어고 얘가 브이원이 되겠네. 그잖아. 즉, 효과적으로 작용하는 정해진 조합은 없다 이거야. 정해진 조합은 없다. 그러나 얘가 문장 연결사 do를 하면서 얘는 별표지. 어떤 걸 알 수 있어? but이 나왔으니까 내용의 뒤집어짐을 예상해야 된다고 반드시. 내용이 뭔가 뒤집어질 거 아니야. but이 나왔으니까. 이걸 예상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습관이야, 독해에서. 그러니까 글을 그런 애들 있잖아. 막 읽긴 읽었는데 끝나고 나면 뭔 말이었지 기억 못하는 애들의 특징은 뭐냐면 나무만 보고 숲을 못 본다고, 독해를. 그러니까 그 글의 전체 그림을 쑥 따라가는 게 독해력은 똑같은데 어떤 애는 답을 고르고 어떤 애는 못 고르는 애의 특징이 뭐냐면 독해력은 똑같은데 답을 못 고르는 애의 특징은 뭐냐면 지문을 전체적으로 기억을 못한다고. 그런 애들은 뭐야? 이런 연결사에 반응을 못하는 거야. 그잖아. 분명히 여기서 뭐라 했어? 뭔가 이런 연결사가 나오면 예상을 해야지 내용이 뒤집어짐을. 그래서 연결사 암기가 너무 중요한 거야. 즉 효과적으로 정해진, 정해진 조합은 없다. 그러나 여기서 그게 없다 했으니까 뭐야? 뭔가 있는 얘기가 나와야 되겠지. 어떤 조합이 좋을지에 대한. 뻔한 거 아니야. but이 나왔으니까. 보완적인 기질은 S. 그 다음에 얘가 브이투. 그러니까 보완적인 기질은 종종 아주 잘 작용한다 이런 말이 되겠네. 그잖아. 그러니까 그런 보충적인 성격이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고 있겠네, 여기서. 여기서 a partner S, 그 다음에 문장 연결사 one이 나왔고 동시에 얘가 주어 역할을 하겠네. 그 다음에 doesn't do가 브이원, 부사 전치사니까 열고 닫고. 자, 파트너 어떤 파트너냐면 잘 하지 못해. 뭐에 있어서? 감정 조절에 있어서 잘하지 못하는 파트너는 정말 중요한 건 뭐야? 이게 지금 본동사인데 이걸 뭘로 장난치겠어? are로 장난칠 거라고. 왜? 여기에 복수명사가 있으니까 이렇게 수일치를 시켜버릴 거라고. 근데 실제 주어는 뭐야? 저 앞에 있는 a partner가 주어지. 따라서 백발백중 문법 문제로 나온다면 여기에 are를 걸게 돼 있다고. 무조건 이게 공식이야. 주어가 있어. 그러면 실제로 뭐야? 수식어를 여기다 넣어놓고 가, 진짜 동사를 여기다 놔둬. 그래놓고 여기다 뭐야? 가짜 주어를 이렇게 준다고. 그래갖고 마치 요 두 개가 수일치가 될 것처럼. 따라서 얘가 emotions니까 are가 될 것처럼 만든다는 거지. 뭔지 알지? 응, 그거. 그러니까 독해를 제대로 해야만 문법 문제를 풀 수 있어. 최근 문법 문제들은. 자, 그지? 감정 조절을 잘 못하는 파트너는 좋은 조합이다. 주격보. 누구에게 있어서? 그지? 한 사람에게 있어서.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does. 자, 여기서 does 뒤에 생략된 거 찾아봐.
생략은 주로 언제 하는 거야? 생략은 알 수 있을 때는 생략하는 거야. 글 쓰는 사람이 독자들이 아, 이건 알겠다 싶으면 뭐야? 생략을 해버리는 거지. 요 뒤에는 뭐가 생략돼 있겠어? Do well with, 여기가 생략이 돼 있겠지? 여기가. 여기가 생략이 돼 있을 거라고. 즉 감정 조절을 잘 못하는 사람은 감정 조절을 잘 하는 사람하고 어울리면 된다 이거지. 그리고 여기서 정확히 치면 여기서 who가 one이었으니까 요 who는 문장 연결해서 two가 되고 얘가 브이투가 되겠지. 당연히 얘가 주격 보어니까 주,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주어 역할도 하고 이렇게 걸 수 있겠네. 자, 여기까지 쳤고 정확하게 비교하면서 자기가 틀린 부분에 빨간색 볼펜으로 첨삭을 해놔야 돼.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 생략된 거 찾아. 파트너하고 quick 사이에 생략된 거. 여기서 지금 우리가 이것도 여러 번 했어. 독해 출제 포인트에서도 이미 정리가 됐고 명사가 나왔어. 명사가 나왔는데 뒤에 형용사나 또는 형용사 또는 분사가 떴어. 분사가. 그러면 공식적으로 여기 무조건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다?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의 생략을 떠올리라 했잖아. 이 공식을 걸면 여기에 뭐가 있는 거야? who is가 있는 거지. 이해되지? 그래야만 말이 되지. 왜냐면 명사하고 형용사가 같이 붙을 수가 없잖아. 그러면 여기에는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여기에는 who is. 그럼 어떻게 칠 수 있는 거야? 파트너, who. 어떤 파트너냐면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정확히 따지면 원래 이 문장의 전체 주어는 얘지만 요 who가 문장 연결사 one이니까 요 is가 브이원이고 얘는 뭐야? 주격 보어 one이 되는 거라고 실제로는. 이제 파트너, 어떤 파트너냐면 quick, 빨라. 뭐에 빠르냐면 자, 뭐 하는데 빠르냐면 빠른데 뭐에 빨라? 점프. 그잖아. 뛰는데 빨라. 근데 뭐뭐 쪽으로 뛰는데 빨라? 결론 쪽으로 뛰는데 빠르는 거야. 즉 결론에 쉽게 빨리 도달하는 파트너는 이 말이야. 그리고 진짜 주어는 진짜 동사는 어디 나온 거야? 여기 works에 나온 거지. 똑같이. 그럼 여기서도 뭘로 장난치겠어? 이 works를 복수 동사인 work로 주고 장난칠 거야, 문법 문제로. 왜? 앞에 conclusions라는 복수 명사가 있으니까. 근데 저 work의 실제 주어는 뭐야? 실제 주어는 a partner란 단수 주어지. 오케이? 이 공식적인 거 찾아가고 그대로 계속 나오는 거야, 이건. 자, 그러면 그런 사람은 그지? 잘 효과적으로 잘 있을 거다. 누구와 어떤 사람과 얘가 문장 연결사 to가 되고 얘가 브이투가 되네. 물론 얘가 에스투도 되겠지, 동시에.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더 사려 깊은 사람, 그지? 여기서는 여기까지가 브이투고 more considered 이게 SC 주격 보어로서 두 번째 주격 보어가 되겠다.
자, 결론에 빨리 도달하는 사람은 효과적으로 작용할 거야. 누구와? 이런 사람과. 어떤 사람이냐면 더 사려가 깊은 사람. 어디에서? 더 신중한 사람. 어디에서? 그의 판단에서. 이렇게 되겠지. 됐지? 어. 지금 정해진 조합은 없지만 보완적인 조합이 있다. 그걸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건 뭐야? In contrast가 떴잖아. 그러니까 또 어떻게 되겠어? 글이 뭔가 대칭성을 나타내면서 달라질 거라는 거야. 왜? In contrast 뜻이 대조적으로 이 말이니까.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치고 들어가면 S 파트너 who, 어떤 파트너냐면 얘가 문장 연결사 one이면서 동시에 주어 역할을 하겠네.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정말 또 중요한 숙어가 또 떴어. Be 꼭 정리가 무조건 암기해야 돼. Be inclined to, be inclined to. 여기서 inclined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be likely, be likely to. 그 다음에 be apt to. 그 다음에 얘는 반드시 앞에 be가 있어야 돼, be가. 그런데 앞에 be 없이 쓰이는 건 뭐야? 그냥 tend to. 요 네 개 표현. 암기를 해야 돼. 왜 요 세 개는 앞에 be가 있냐면 요 세 개는 품사가 형용사거든. 근데 왜 얘는 앞에 be가 없어? 이 자체가 동사야, tend가. 따라서 앞에 be가 붙으면 안 돼. 됐지? 요 네 가지는 뜻이 뭐야? 뭐뭐 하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 말이야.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좀 느낌이 어려우면, 즉 주로 뭐뭐 한다 이 말이야. 뭐뭐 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느낌이지. 그지? 뭐뭐 하는 경우가 많다. 그지? 신호 위반, 초보 운전자들이 사고를 많이 내는 경향이 있다. 그건 뭐야? 초보 운전자들은 주로 사고, 사고를 많이 낸다 이런 의미니까. 요 네 가지를 완벽하게 암기해야 돼. Be inclined to, be likely to, be apt to. 그 다음에 tend to. 오케이. 자, 우리는 요걸 하나의 동사로 쳐버리자고 그냥. 그럼 뭐야? 요까지를, 요까지를 그냥 동사로 봐버리자고 우리는. 요까지를. 번거로우니까. 우리는 암기를 했으니까. 그럼 여기가 브이원이 되겠네. 즉, 파트너들 어떤 파트너냐면 경향이 있어. 어떤 경향이야? 둘 다, 둘 다, 둘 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oth A and B지. 요 두 개가 병렬로 걸리고 둘 다 성격이 급하고 충동적인 경향이 있는 파트너들은 이렇게 걸리는 거지. 그러면 실제 또 뭐야? 진짜 동사는 여기에 있는 거고 계속 주어하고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는 문장이 나오고 있는 거야. 이 연습을 하기 아주 좋은 지문이라고. 즉, 요 주어는 여기 있는데 요거에 걸리는 동사는 여기에 있는 거지. 근데 문제는 또 뭐가 떴어? 여기에 be likely to가 떴으니까 우리 여기까지 그어버리자고. 그럼 막 했잖아. be inclined to, be likely to는 뭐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니까 여기서 뭐야? 가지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쳐버리자고 이걸 동사로 한 묶음으로. 가지는 경향이 있다. 무엇을? 어떤 폭풍 같고 불안정한 관계를. 역시 미니 작은 병렬 이렇게 걸고 storm이니까 폭풍 같은 맨날 시끄럽고 소란스러운 거야. 그리고 뭐야? 불안정한 관계를 갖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불안정한 경향이 있는 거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if가 떴으니까 if가 떴으니까 뻔한 거지. 문장 연결사 one. 아까 배웠잖아. 접속사가 뜨는 순간 우리는 뭐다? 주어가 동사, 주어가 동사, 이게 바로 뜰 거 아니야. 아까 첫 번째는 when이 떴잖아. 첫 번째 문장에서는. 여기서 뭐야? if가 떴으니까 이번에 뭐겠어? 접, 주동, 주동인데 if니까 주어가 만약에 만약에 주어가 동사한다면 주어는 동사한다. 이런 문장이 나올 걸 예상을 미리 해버리라고. 그래서 뭐야? 접속사를 암기를 미리 다 해놔야 돼. 그래야만 이렇게 반응할 수 있으니까 바로. 자, 주어가 동사한다면 주어는 동사할 것이다가 예상이 뜨겠네. 만약에 얘가 S고, 근데 이번에 우리가 배운 게 또 나왔네. 뭐가 떴어? tend to가 배웠잖아. 즉 우리가 배운 네 개 중에서 여기서 세 개가 떠버렸어. be, 아까 be inclined to, 그 다음 be likely to, 그 다음에 tend to. 뭐만 안 나왔어? be apt to만 안 나온 거야. 그지? 자, 만약에 둘 다 여기서도 우리는 이걸 하나의 묶음으로 쳐버리자고. 동사, 그 다음에 SC. 자, 여기서 뭐냐면 얘가 문장 연결사 one이니까 당연히 얘가 브이원이 되겠네. decide가 뭐야? 결정하다잖아. decisive는 뭐야? 결단력이 있느냐. 근데 뭐야? 부정 접두사 in이 붙었잖아. 우리가 흔히 알잖아. in하고 im은 부정어를 나타내는 접두사야. not의 의미야. not. Mission impossible 이거 있잖아, 우리가. 그잖아. 그럼 뭐야? 이 두 개는 부정 접두사니까 뭐야? 결단력이 없는 우유부단한이 돼버린다고 이건. 우유부단한. indecisive. 아주 중요한 단어야. 만약에 둘 다 우유부단한 경우라면 both 다음에 뭐가 생략된 거야? 실제로는 partners가 생략이 된 거지. 두 파트너가 만약에 둘 다 우유부단하다면 얘가 실제 주어고 얘가 V인데, 자, 여기서 여기서 선생님 말했죠. 여기 되게 중요한 숙어가 많이 나온다고. 아까 depend on 했고 depend on, rely on, count on 했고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네 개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꼭 알아야 될 숙어가 have have difficulty difficulty 그 다음에 ing. 아주 아주 중요한 관용표현이야. 꼭 암기를 해야 돼. 아주 아주. 자, 근데 difficulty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trouble을 쓸 수 있어. 그 다음에 또 쓸 수 있는 게 have a hard time. 뭐 암기의 대상도 아니야. 이해만 하면 되잖아. 똑같이 뒤에 ing가 뜬다고. 근데 실제로는 왜 이게 떠? 여기에 전치사 in이 생략이 돼 있거든, 항상. 여기. 전치사 in이. 그럼 이 뜻은 뭐야? 뭐뭐 하는데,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야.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아주 아주 중요한 관용표현이야. 거의 나온다고 봐야 돼. 꼭 외워야 돼. 오늘 했던, 오늘 했던 관용표현들은 전부 다 특특 A급이야. 꼭 암기해. 세트로. 오케이? have, 다 이해해야 되잖아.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뭐뭐 하는데 문제를 겪다. 뭐뭐 하는데 어려운 시간을 겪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have hard time. 오케이. 여기까지. 암기하고. 자, 그럼 이걸 그대로 걸어버리면 얘가 뭐야? 오겠네. 그 다음에 얘는 왜 나온 거야? 여기에 전치사 in이 있으니까 이렇게 걸리는 거지. 이렇게 실제로는. 전치사 in이 있으니까.
자, 그들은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적절한 결정을, 시기적절한 결정을 만들매 있어서. 또 뭐야? 또 if가 떴으니까 문장 구조는 뻔하지. 만약 주어가 동사한다면 주어는 동사할 거다. 자, 만약에 두 파트너가, 얘가 브이원, 만약에 두 파트너가 안내돼. 무엇에 의해서? 완벽함의 추구에 의해서 안내돼. 즉, 즉 뭔 말이냐. 룸메이트가 두 명인데 먼지가 하나만 있어도 못 참는 스타일이야. 예를 들면 룸메이트 두 명이. 즉, 둘 다 완벽함에 의해서 가이드 되는 스타일이라면 그때는 어떻게 됐어? They will. 자, 여기서 이걸 이제 숙어라고 정리가 돼 있는데 자료는, 자, 봐봐. 이 표현을 갖다 모를 거 아니야. For sure. 자, 이 표현을 모르겠지 아마. 이 표현을. 이게 관용 숙어집에 나와 있어 일반적으로. 근데 그냥 생각을 해보는 거야. 좀 전에도 선생님이 이걸 숙어라고 말했지만 만약에 모른다면 어떻게 해야 돼? 가지다, 어려움을, 뭐뭐 하는데 이렇게 찾을 수밖에 없는 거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걸 외는 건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에는. 폴이 뭐야? 폴이? 어디에 떨어지다 하잖아. 떨어지다. far는, far는 멀리. 그 다음에 숏는, 숏는 뭐야? 짧은, 부족한 이런 뜻이잖아. 그럼 요 세 개를 더하면 뭐가 되겠어? 내가 지금 난 여기 서 있어. 내가 목표 지점이 여기야. 근데 내가 뭘 던졌어. 그럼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야? 멀리 부족하게 떨어지다니까 뭐야? 여기서 떨어져 버린 거지. 그잖아. 그러니까 이건 뜻이 뭐야? 아주 못 미친 이런 뜻이야. 아주 못 미친. 그럼 어떻게 되겠어? 그들은 그들의 목적에 아주 못 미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뭔 알겠지? 응. 즉, 리포트, 그 프레젠테이션 준비를 해. 파트너 두 명이서. 근데 대학교 가면 이렇게 팀 수업 이런 게 되게 많거든. 근데 거기 있는 애들이 전부 다 완벽함을 추구해. 그럼 뭐야? 실제로 프레젠테이션, 프레젠테이션 준비도 못하고 자료만 모으다 끝난다고. 뭔지 알지? 자. 자, 이렇게 이제 구조 분석이 됐으면 요 구조 분석을 바탕으로 자기가 이제 매끄럽게 해석이 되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겠지. 자, 해보자. 그대로 요 빨간 것만 따라오는 거야, 빨간색만. When, 뭐뭐 할 때? 네가 파트너를 추구할 때, 찾을 때 너는 평가할 필요가 있다. 그지? 미래의 파트너의 성질을. 파트, 그 성질을, 기질이라는 것은 말해준다. 한 사람의 특징적인 방식. 어떤 방식이야? 생각하고 행동하고 반응하는. 효과적이고 만족스러운 파트너십은 달려있다. 의존한다. 달려있다. 무엇에 달려있어? 양립할 수 있는가? 양립 가능성에. 무엇에? 파트너의 성질의 양립 가능성에. 자, 없다. 뭐가 없어? 정해진 조합이 없다. 근데 어떤 조합이냐면 효과적으로 작동하는. 그러나 내용이 뒤집어지겠네. 보충적인 기질은 종종 잘 작동한다. 파트너, 어떤 파트너야? 잘 못해. 감정 조절에 있어서. 그런 사람은 좋은 조합이다. 누구에게 있어서? 어떤 사람과? 그걸 잘 하는 사람과. 그것이란 게 결국 뭐야? 감정 조절이겠네. 파트너, who is가 생략이 된 거야. 어떤 파트너야? 빨라. 뭐에 빨라? 결론에 뛰어드는 게 빠른 사람은 작용할 것이다. 잘. 누구와 함께?
어떤 사람이냐면 좀 더 신중한 뭐뭐에 있어서, 그의 결정에 있어서. 대조적으로 또 내용의 대칭성이 나타나겠네. 파트너, 어떤 파트너야? 뭐뭐 하는 경향이 있는, 어떤 경향이 있냐면 둘 다 성격이 급하고 short temper가 성격이 급하다야. 성격이 급하고 충동적인 둘 다 그런 경향이 있는 파트너는 뭐뭐 할 것 같다? 가질 것 같다. 어떤 폭풍 같은 그리고 불안정한 관계를. If 만약에 둘 다 못 마는 경향이 있다면, 우유부단한 경향이 있다면 그들은 가질 것이다. 어려움을. 뭐뭐함에 있어서, 시기적절한 결정을 함에 있어서. If 뭐뭐 한다면, 둘 다 그지, 가- 가이드 된다면, 무엇에 의해서? 완벽함의 추구에 의해서 가이드 된다면, 안내된다면 그들은 훨씬 못 미칠 것이다. 무엇에? 그들의 목표에. 오케이? 항상 에스브이오씨하고 이렇게 내가 장담하건대 이런 식으로 독해 하나 하면 지문당 봐봐, 어떻게 해야 되겠어? 우선 스스로 연필로 해봐야지. 그지? 그 다음에 뭐야? 선생님 동영상 듣고 빨간 펜으로 첨삭해야지. 그 다음에 요 빨간 펜 복습해야지. 그리고 나서 깨끗한 종이를 놓고 자기가 이제 완벽하게 되는지 다시 한번 해봐야지. 그러면 스스로 연필로 해보는데 십 분에서 십오 분. 한 지문 선생님 동영상 듣는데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그 다음에 이걸 복습하는데 한 이십 분. 그리고 다시 혼자 깨끗한 종이, 아무 표시도 없는 종이 놓고 한번 쭉 해보는데 그렇게 하는데 한 오 분, 한 시간 걸려야 돼. 그러니까 너가 지금까지 독해 공부를 많이 했겠지만 보통 이런 지문 십이 번짜리 이런 지문 하나 하는데 어떻게 걸려? 오 분이면 독해 공부가 끝난다고, 일반적으로. 그렇게 하면 전혀 안 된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지금 독해 초기 단계는 반드시 이런 식으로 해야 돼. 근데 내가 장담하는데 이런 식으로 서른 개에서 오십 개만 구조 분석을 하면 구조 분석으로는 절대 안 틀린다니까. 단어 실력만 따라온다면. 알겠지? 음, 이렇게 하는 걸로.